아니, 아까부터 무슨 폰을 그렇게 오래 봐?
이게 너무 갖고 싶어가지고 지금 온라인 오더하고 있어.
뭐? 오더를 하고 있다고?
<laughs>
뭐를, 뭔데?
있어.
그냥 여기 온 김에 뭐 쇼핑몰에서 사지.
아니, 여기 안 팔어.
뭔데? 나한테 말도 없이 그냥 막 산다고?
자기 카드 번호 좀.
혹시 내 거야? 내 거 사는 거야?
<laughs> 내 거, 내 거. 내 거 샀는데 자기 카드를 좀 주면 안 돼?
자기 거 산다고?
요즘 오더 빨리 해버리게. <laughs>
겁나 비싼 건 아니지?
겁나 안 비싸. 그래서 내가 사는 거야. 내가 겁나 비싸잖아? 그럼 내가 손이 후덜덜 떨려서 못 사. 뭔지 알지?
됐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야, 길거리에서 이렇게 오더해보긴 처음이야.
제가 이런 남편입니다.
<laughs>
거리낌 없이 카드를 줄 수 있는 남편. 근데 사실 흥부인이 과소비를 안 하니까 제가 믿고 그냥 카드를 줄 수가 있는 거죠. 비싼 거는 손 떨려갖고 흥부인이 못 사요. <laughs> 말 안 하고 지금 산다는 거 보니까 가격이 100불 이하이지 않을까 싶은데
잠깐만, 100불 이하? 100불 만약에 넘으면 어떻게 돼?
100불 넘으면 혼나야지.
근데 조금 넘어, 조금. 조금은 애누리 해줘! 아, 날씨 너무 좋다.
아, 날씨 너무 좋다 진짜.
근데 여기 왜 이렇게 공사하냐?
아직도 공사할 게 남았나 봐.
사실 <laughs> 브랜트우드 온 것도 뭐 살려고. <laughs> 난 이상하게 봄쯤에 운동화가 사고 싶어.
자기 사는 건 괜찮아. 근데 같이 똑같이 뭐 커플 운동화로
아, 난 커플 운동화가 너무 사고 싶어.
내 운동화도 사라고 강요만 안 했으면 좋겠어.
나는 커플 아니면 의미가 없어. 자기도 솔직히 이거 신발 아디다스, 요즘 지금 아디다스에 꽂혔어.
그래서 어디 가는 거야? 지금 여기가 나이키고.
내가 봐놓은 게 있는데 한번 실제로 보고 싶어.
여기가 입구야?
어디가 입구야? 여기 문 닫은 것 같은데.
입구처럼 안 생겼는데?
아닌데 이거? 가봐.
아, 여기 아니야? 여기 있죠?
어디?
아니네. 아, 저긴가 보다.
<laughs> 브랜트우드 안 온 사람 티네? 이거 너무 예쁘잖아 이거. 근데 나 이 색깔 말고 초록색이 너무 예쁘더라. 일로 와봐. 예쁘지? 이것도 되게 예쁘다. 근데 이런 신발 되게 좋은 것 같아. 되게 가볍고 되게 폭신폭신해 보이고. 이거 색깔도 너무 예쁘고 일단 이거 너무 예쁘지?
이쁘네.
이거 예쁘고 삼바.
삼바?
<laughs> 블랙 삼바 너무 예쁜 것 같아. 블랙 삼바. 이거 초록색 너무 예뻐.
요거?
아, 근데 실제로 보니까 좀 그렇네.
이것도 사진으로는 이뻤어 이게?
사진으로 예뻤어.
근데 이런 색 옷 맞춰 입기 힘들다.
별로야. 맞아, 맞아. 그래서 안 되겠다.
이건 가젤이네. 뭐 신발마다 이름이 있네.
이거 하얀색에 이것도 예쁜 것 같아. 삼바가 예쁜 것 같은데?
아, 이 줄이 지금 다 삼바구나.
내가 검정색하고 자기 이상해도 괜찮겠다.
이거 예쁘다. 자기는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여기가 와, 무슨 수놓은 것처럼
그리고 나는 이런 고무장이 좋은 게 안 미끄러지니까.
발이 편하려나 여기?
신어보자 이거. 이것도 한번 신어볼까?
흰색도 이뻐. 이게 얼마야 근데?
이거는 140불이고 이거는 130, 10불 차이네.
130.
자기가 10 하프인가? 나는 6 and half. 발은 좀 생각보다 몸뚱이에 비해서 귀여워. 비밀인데 제 날씬한 부위가 발가락입니다. 쭉쭉 뻗었어 발가락만.
6.5. And what else?
<laughs>
여기 사람들은 카메라에 부담,
거부 반응이 없어. 우리 때만 해도 진짜 이거였잖아.
그지, 그지, 그지.
아니요, 안 돼요. 이러면서 했는데.
한국에서 일할 때 막 길거리 인터뷰 할 때가 있단 말이야. 인터뷰 요청하잖아? 열에 아홉은 다 거절이야. 그래갖고 너무 힘들었어.
근데 요즘은 MZ들이 다 인터뷰 하자고 하면 다 한대. 앞에서 이러면 춤도 막 추고.
왔다, 왔다, 왔다.
오케이.
It's 6.5, which is for you.
어허. Yep. Thank you. 이걸 딱 벗었는데 <laughs> 양말 빵꾸 나 있으면 웃기겠다. 제가 예전에 이제 일하다가 신발을 벗고 갔는데 양말 빵꾸 난 거야. 너무 웃긴 거야.
어디? 이게 위치가 중요해. 발가락?
여기!
발가락 앞에?
근데 진짜 빵꾸가 났는데 너무 웃긴데, 아, 너무 창피하잖아, 사실.
<laughs> 그지?
근데 그게 너무 웃긴 거야. 옛날 같았으면 진짜 벗고 가리고 했을 텐데 당당하게 <laughs> 신고 나면서 그냥 신으면서 빵꾸 볼 때마다 혼자 웃었어. 귀엽나? 아, 근데 생각보다 블랙이 더 예쁠 건가? 어때? 뭐 나쁘진 않은데 색깔이 별로 근데 애매하지? 이거 좀 키높이가 되네.
뭐 나쁘지 않은데?
블랙이 더 예쁜가? 이거는 남자 거밖에 없지. 이것도 예쁜데. 이거 여자가 신어도 예쁠 것 같지 않아? 일단 자기 한번 신어봐. 이거 생각보다 편하다. 자기 이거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 예쁘다. 자기 너무 예뻐. 우와, 깔쌈하다, 깔쌈해. <laughs>
잘 어울려?
편안감만 봐봐, 한번.
안 불편해.
신으니까 훨씬 예쁘네.
가볍다.
와, 나는 너무 마음에 든다. 내 발이었으면 좋겠다. <laughs>
자기도 화이트 사면 좋을 것 같은데?
화이트가 예쁘다.
자기가 하도 이쁘다 이쁘다 하니까 이뻐 보이는 건가?
아, 진짜 너무 예뻐, 자기. 그거 너무 잘 어울려.
아니면 근데 내가 봐도 이쁜 것 같긴 해.
예뻐.
그리고 요거 파란색 아디다스 파란색 이 포인트가 좋은, 왠지 마음에 들긴 해.
너무 예뻐.
아니 형부인이 이렇게 마음에 들어 하면은 사야 되잖아.
딱 자기 거야. 진짜 운동화 자기 진짜 한 2년 만에 사는 거니까 하나 사도 돼.
알았어.
나 이게 제일 마음에 들어.
이거 여성 사이즈 있었으면 자기 샀을 거지.
있으면 사지. 이거는 약간 조금 애매해, 컬러가.
또 안 사면 하루 종일 잔소리 해야겠죠?
아, 잔소리가 아니라
왜 안 샀냐고 사라 사라 또 이제 엄청 뭐라 할 것 같아요.
자기 또 이거 사면 또 한 몇 년 안 살 거잖아.
매일 이거 3년 신으면 되지. Thank you.
몇시 받아야 돼. 야.
Bye guys. Bye bye. See you. See you.
<laughs> Have a good day, thank you.
Thank you very much. Thank you, have a good day.
오,
아, 막 얼떨결에 그냥 아우 지른 것 같은데.
자기 인생은 얼떨결 이런 날도 있고 저런 날도 있는 거야. 그리고 여태까지 열심히 일한 당신 운동화 하나 못 사냐?
아니 예쁜 운동화 사서 좋긴 한데 돈이 빠져나가면 막 기분이 좋진 않아. <laughs>
<laughs> 그래도 이렇게 즐겁고 잘 쓰면 괜찮아.
아, 쇼핑했다 막 이 기분이 아닌 이유를 알겠다. 내가 할인하는 걸 샀을 때 기분이 좋고 <laughs> 원가 그냥 그대로 주고 사면 기분이 별로 안 좋아.
Oh my God. 가게 예쁘다. 소파도 너무 예쁘다.
화이트와 wood tone.
그치?
되게 아늑하네. 그래서 분위기가.
이런 소파 어때? 이거 어때, 자기야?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얼마야? 2499. 너무 예쁘다. 그렇지 않아?
거울 이쁘네.
거울? 거울 예쁘다.
이거 전신 거울 요거
이거 예쁘다. <laughs> 이거 귀엽다. 이거 커. 이거 얼마인 줄 알아?
얼마?
16.99. 근데 이거 손잡이가 커서 좋다. 그리고 되게 가벼워.
요거 이쁘다. 커.
그치? 저기 갔다가 여기서 광합성 좀 하고 뭐 한 잔 이렇게 탁 때리면 딱이에요. 도시의 냄새. 여기 있으니까 도시 여자 같지?
커리어우먼.
<laughs> 여기 탭앤배럴. 탭앤 어디 갔어? 자기 탭앤배럴 오픈했어.
어?
탭앤배럴 오픈했다고.
어.
너무 좋잖아.
저 꼭대기에 테라스도 탭앤배럴인 것 같다. 이 정도면 캐나다에서 그래도 힙한 건가?
이래야 힙한 거지.
리비안이다.
와, 되게 크다. 자기 이거 너무 크다, 차가.
차, 와, 어울린다, 어울려.
어우, 진짜 딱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
와.
야, 타.
네, 오빠.
나 사줘.
<laughs> 내가 사줄게. 오늘 밤 꿈에 나타나. 내가 사줄게. <laughs> 나 진짜 영상 못 찍는다. <laughs> 이거 누구 찍는 거야, 이거는? 아, 재밌다. 오랜만에 이렇게 나와가지고 날 밝은 날.
재밌다.
<laughs>
너무 재밌다. 신발도 사고.
그래, 바로 그거야. 그런 리액션. 여기 자기 좋아하는 clearance다. <laughs>
Clearance 보면 절대 지나칠 수 없지.
그치, 잘 고르면 대박이야. 근데 여기는 할인해도 비싸.
에이, 이제 더워지니까 겨울 거 다 할인하는 거네.
제가 갈 곳은요?
여기에 근데 신발도 있어?
있어, 저기. 라코스테다. 자기 이런 색깔 잘 어울릴 것 같은데. 블랙 예쁘다. 와, 간지난다. 아니, 자긴 진짜 옷 잘 입고 신발 잘 신고 하니까 애가, 어우, 사람이
그래, 내가 일부러 대충 입는 거야. 왠지 알아? 옷 잘 입고 내가 꾸미고 이래봐.
네?
어떻겠어?
인기가 너무 많겠죠.
그치. 그래서 내가 대충 입는 거야.
아, 그렇구나. 근데 오늘따라 진짜 너무 잘생겼네요. 영광입니다. 보스드네. 이거 보스드만 입는 거잖아. 휴고보스가 생각보다 예뻐. 이런 게 예쁘더라. 난 이런 거 있지. 이렇게 깔끔하게 여기 가운데 이렇게 딱 들어간 로고 들어간. 이거 너무 예쁜데? 우와, 자기가 좋아하는 이런 컬러 포인트도 있다. 어머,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아, 웬일이야. 아, 아까 그 신발까지 신으면 진짜 너무 예쁘겠다. 이거 얼마야?
88불.
오, 괜찮네. <laughs> 근데 이 <laughs>
왜 목소리가 떨리는데? <laughs> 돈을 좀 많이 벌기 시작하잖아? 그러면 나 다 무조건 휴고보스로 살 거야.
진짜? 예쁘게 멋있게 안 입는다면서 돈도 많은데 그렇게 잘 입고 다니면 뭐 어쩌자는 뜻이야.
뭐가 사실일까? 알아맞혀 보세요.
<laughs> 딩동댕 하나님 척척 박사님 이렇게 하잖아.
<laughs> 자, 운동화 봐, 저기 있다. 아디다스 있어?
여기 유스가 있잖아.
사이즈 7까지 있어?
그러니까 이거 6.5 한번 신어볼까 봐.
어?
너무 귀엽지? 신발 신었는데 어울린다.
어.
그럼 이걸 100불에 사는 거야? 자기는 140불에, 130불에 샀나? 야, 근데 나 어울릴까? <laughs> 예쁜데? <laughs> 맞을 것 같아. 근데 이거 좀 너무 여자 거, 남자 거 같지? 좀 큰데? 예쁘지? 그러니까 너 너무 남성적이야.
안 어울리는 거보다 약간 남성적이어서.
여성적인 거 신고 싶어.
아, 지금 자기 운동화를 사야 되는데.
난 솔직히 안 사도 돼.
나도 안 사도 돼. 아니야, 너무 마음에 들어. 잘 샀어. Thank you 골라줘서 고마워.
<laughs>
조말론 100ml짜리 하나 사요.
220불짜리 사라고 나한테?
어, 향수 다 썼잖아, 저기.
220불인데.
내가 선물하겠어.
나 생일날 사줘.
아, 향수 지금 필요하니까 그냥 사.
너무 비싸서 나 못 사, 이런 거. 그냥 사람 자체로 냄새가 좋아야지 뭐 향수 뿌려서 좋은.
맞아, 자기 살냄새 좋아.
<laughs> 이 냄새 맡아보는데 이거 맡아볼래? 이것도 나쁘지 않다.
어우, 봄향기. 봄의 꽃향기다. 아, 이름이 플로라구나.
이런 미니 사이즈는 하나 갖고 다니고 싶긴 하더라.
이것도 향수야?
이거 이제 travel용으로 갖고 다니는. 어?
아, 이건 바르는 거구나.
우와, 이런 것도 있네? 이거 너무 좋다. 나 이거 하나 사주라. 이거 너무 좋아. 별로야?
향수 냄새가 다 좋지 뭐. 이걸로 결정?
갖고 다니면서 한 번씩 일할 때 여기다가 한번 탁. <gasps> 너무 좋아요, 향이 진짜. 진짜 너무 좋아요. 아, 나 이제 맨날 바를 것 같아. 좋은 향을 너무 좋아하는데 배스앤바디웍스 가서도 맨날 냄새 맡고.
맞아, 자기가 후각이 되게 예민하잖아.
너무 좋아.
그리고 좋은 향 맡으면은 막 되게 행복해 하잖아, 그거에.
맞아. 와, 이거 여기 한 번 발라도 계속 이러고 다니면 사람들 이상하게 생각하려나? 너무 좋아, 너무 좋아.
되게 웃긴 게 뭔지 알아?
뭐?
자기가 사는 건 돈이 하나도 안 아깝다? 근데 나를 위해서 내 거 뭘 사면은 돈이 아까워.
<laughs> 자기.
왜 그러지? 나를 위해서 돈 쓰는 걸 잘 못하는 것 같아.
그래, 내가 도와주잖아. <laughs> 이제 사람의 마음이 그런 거야. 이제 되게 힘들거나 뭐 되게 복잡한 일이 있거나 되게 하여튼 그런 상황이었는데 괜히 정말 신발 하나 딱 보내 기분이 좋네. 약간 이런 걸로 또 일할 맛이 나고. 그러니까 별거 아닌데 거기서 오는 즐거움이 있어요. 맨날 사람이 밥 먹는 거에서만 즐거움을 얻는 게 아니라 오늘은 새 신발을 신고 이렇게 날씨 좋은 날 이런 게 되게 행복이구나. 그러니까 이런 느낌. 자기 사진 찍어야 되지 않아? 저 런던 드럭에서 뭐 사진 찍는다고 하잖아.
아, 맞다. 아, 추워.
오늘 겁나 멋있어, 사진 찍어. <laughs> 운동화 신고 찍어 오늘. <laughs> 캐나다에서 사진 찍는 거 정말 한국이랑 너무 다르다. <laughs> 이 하얀색 배경에 여기 하이체어에 앉아가지고 생뚱맞은 샵 중간에. <laughs> 기분이 별로 안 좋으셔. 짜라란. 너무 목말라가지고 타이 밀크티 한 잔 샀습니다. 이만큼 마셨더니 곰돌이가 나왔어.
아디다스에 흥부인이 마음에 들어하는 게 없어가지고 지금 나이키 매장으로 왔는데 흥부인이 완전 한눈에 반한 신발이 있습니다. 바로 요거.
너무 예쁘지 않아? 코르테즈. 근데 이 하트가 너무 키포인트.
그러니까 뒤에도 하트고. 근데 나도 자기한테 딱 어울리는 것 같아. 내가 봐도 너무 예쁘다. 이거 컬러감도 그렇고.
그치? 아, 나이키 살 생각도 없었거든? 7?
이거
This is 6.5.
This is 7.
아, 그리고 5.5 있대.
자기 6.5 신는데 5.5는 작겠다.
그치, 그치. 이게 또 운명의 장난인가?
에이.
너무 예쁘다.
와, 이쁘다 진짜.
이거 진짜 너무 예쁘다.
이거 자기 사라. 이거 무조건 사라.
자기 왜 자꾸 사라고 꼬셔?
아니 이거 진짜, 아니 내가 봐도 너무 예쁜 거야.
근데 이거 맞을 것 같아. 이거 쭉 좀 해서 신으면.
이게 7이라고?
응. 아, 조금 헐떡거리긴 하다.
아, 헐떡거리면 안 돼.
I love it.
Yeah, I like that one, hey?
Yeah, yeah.
Yeah, it was a part of some of that Valentine's Day pack.
Oh, really?
아.
So lovely. <laughs> 6나 6 and half 신어야 돼. 아, 너무 귀엽다 이거.
Can you order 6.5 after that pick up?
No? Limited edition?
온라인에서 안 팔려나?
네, 코르테즈인데 색깔이 이제 다 다르고. 근데 이게 또 질릴 수도 있어. 하트가. 뭔지 알지? 근데 이게 또 새 거가 아니네, 여기 다. 디스플레이 상품이어가지고. 사지 말자.
아, 까비 까비.
락사, 나 지금 락사 땡겨 오늘.
자기 락사? 그럼 나도 락사.
아, egg noodle. 야.
자기 운동화 사러 왔다가 자기 운동화는 안 사고 어쩌다 보니 완전 데이트 그냥.
나 너무 재밌어. 재밌어.
표정이 신났어 아주.
<laughs> 야, 급 번개 같은 거잖아. 그리고 날씨도 좋고 그래서 너무 좋아.
자기가 행복해하니까 나도 좋아.
그리고 지금 딱 출출한데 쌀쌀해지려고 하잖아. 저녁이 되어가지고. 그래서 딱 뜨끈한 락사. 이게 진짜 가성비 대박 맛있는 것 같아. 이제 해가 많이 길어져가지고 깜깜해지지 않잖아. 그러니까 집에 들어가기 싫은 거야. 나는 막 깜깜하면 집에 가고 싶단 말이야.
와, 여기 회오리 감자 팔어? 자기 그거 알아? 이거 회오리 감자 한국이 원조로 알고 있었거든?
응. 응.
근데 자기는 이거 원조가 어딘지 알아?
원조가 한국 같은데? 아닌가?
나도 한국이라고 알고 있거든. 근데 너무 잘 팔리다 보니까 딴 국가 식당에서도 지금 따라 만드는 건지. 이야, 락사 오랜만이다. 콤보로 시키면 이렇게 음료도 하나 더 받을 수 있어요.
맞아. 이렇게 세트가 14.95. Noodle도 골라서 선택할 수가 있는데 egg noodle이 진짜 맛있고, 그리고 고기도 진짜 많이 들어가 있고.
락사 and egg noodle이야. 그러니까 여기 치킨 봐, 엄청 많아. 그리고 이거 치킨살 아마 따일걸 다?
Thank you.
오, 맛있겠다.
오, 맛있어, 맛있어. 치킨 진짜 부드러워.
아우, 좋다. 오, 나왔다.
이게 바로 egg noodle. 그래, 푸주.
행복하십니까?
Yes.
행복 별거 없어.
아, 이거 진짜 맛있어. 너무 내가 좋아하는 맛이야.
난 밀크티가 더 맛있더라.